안녕하세요, 약한 남자입니다. 솔직히 좀 오딘이 약간 루즈해지고 있어요. 지금 저 자체도 지금 약간 오택이라고, 그러니까 권태기죠. 오택이가 좀 약간 걸렸어요. 왜냐하면은 컨텐츠가 뭐 할 게 없어요. 지금 제가 계속 러쉬 방송을 하고 뭐 수집 방송을 하고, 왜냐면 사냥터도 이제 어떻게 보면 다 알바임 다 오셨기 때문에 솔직히 알바임도 곰숲 위에는 뭐 득템을 할 수 있는 데는 뭐 그다지 많지가 않아요. 그, 그 다음에 이제 위에 이제 그 더 위에 이제 공원이나 이런 데 이제 사냥터가 있긴 있는데 거기 너무 진입장벽이 너무 크고, 그러니까 보편적으로 이제 일반 유저들이 할 수 있는 거를 제가 컨텐츠를 삼아서 방송, 이제 사냥터 소개도 하고, 그리고 이제 수집 방송도 보면 이제 수집하는 것도 영상도 최대한 이제 기본적으로 할 수 있는 것들을 제가 소개를 해드리고, 그래서 그런 식으로 지금 소개를 해드리면서 지금 여-, 계속 연명 아니면 연명을 계속 이렇게 하고 있었는데, 아, 이거 너무 컨텐츠가 너무 없, 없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솔직히 좀 답답한 마음도 들고, 솔직히 야, 약간 영상이 이제 고갈도 되고 약간 위기가 좀 왔죠. 그래서 지금 오태기가 약간 왔는데, 그래서 지금 이 생각을 어떻게 하고 있냐 하면은, 제가 지금 그래서 원래는 그 W라는 게임을, 리니지 W라는 게임을 안 하고 있었어요, 아예. 왜냐하면 저는 이제 뭐 오딘만 한다 이런 얘기가 아니라, 왜냐하면 그래픽 자체도 나오자마자 저랑 너무 결이 안 맞, 안 맞다고 해야 되나? 차라리 리니지 투엠 그 그래픽에다가 월드로만 나왔으면은 제가 뭐 혹할 마음에 좀 하-, 해봤을 것 같긴 한데, 근데 뭐 그래픽 자체도 되게 좀 약간 부자연스럽고, 제가 그냥 제, 제 개인적인 견해입니다. 제가 그냥 느끼기에는 약간 그래픽도 좀 많이 부자연스럽고, 그리고 이제 이렇게 행동하는 것도 이렇게 보면 이렇게 오딘 같은 건 약간 부드럽죠. 그래서 되게 딱딱해요. 그리고 뭐라 그래야 돼? 약간 흐드적거린다고 그래야 되나? 좀 그런 게 좀 있어서 제가 관심을 좀 안 갖고 안 하고 있는 상태였어요. 근데 이제 오딘 자체가 너무 콘텐츠가 너무 줄어들고, 그리고 제가 영상을 올릴 수 있는 소재들이 점점 떨어지고, 그러다 보니까 하필이면 또 그런 찰나에 그 보면은 이, 이 갑옷을 스폰을 해주고, 그리고 이 망토가 바뀌었지만 그 망토를 스폰을 해준 그 지인분이 이제 내가 W를 한다. 근데 좀 이렇게 좀 이렇게 도와줬으면 한다. 내가 게임의 방향이나 게임의 흐름 같은 거를 잘 모르니 좀 이렇게 같이 해줘서 좀 이렇게 사냥터를 어디를 하고 어디를 하고 이런 걸 좀 가르쳐주면 안 되겠느냐. 그렇게 하시면서 또 그 리니지 W에다가 또 패키지 전부 한 올 패키지, 이제 지금 패키지가 맨 처음에 스타트업 패키지랑 그런 거랑 그런 게 한 육십만 원치고, 그 후타로 나온 게 또 한 몇십만 원치가 되는데, 맨 처음에 나온 그 한 육십만 원 정도 되는 가량의 그 패키지를 선뜻 또 이렇게 저한테 스폰을 또 해주셨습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일단은 키우고 있는 중이긴 해요. 그래서 솔직히 지금 오딘의 지금 저희 서버에 저희 길드에 지금 쟁이 좀 있습니다. 라인과 쟁이 있는데 쟁을 좀 제가 한참 하다가 지금 약간은 주춤하고 있는 상태고요. 지금 보면은 제가 지금 키우고 있는데 한 사 일, 지금 오늘 사 일차 정도 된 것 같아요. 지금 오, 이게 아마 리니지 W가 저번 주 목요일 날 오픈했나요? 그쵸? 수요일 날 저녁에 오픈했으니까 한 만 칠 일 정도 된 거네요. 만 칠 일 정도 됐는데 제가 지금 한 삼 일 전인가 사 일 전부터 캐릭을 키우기 시작했습니다. 뒤늦게 들어가서. 그래서 지금 한번 보여드린다 그러면은 일단 이거는 잠깐 줄여두고 옆으로 화면을 빼고, 지금 보면은 제가 이렇게 지금 오, 리니지 W를 지금 진행 중에 있습니다. 지금 보면 이제 약한남자티비라고 이렇게 지금 아이디를 설정, 왜 그 검은 화면이 나와? 이렇게. 어, 이렇게 지금 해놓고 지금 키우고 있는 중이고요. 지금 보면 이렇게 지금 보면은 이게 제가 아 모르겠어, 되게 부자연스러워요. <laughs> 근데 어차피 지인이 이제 해달라고 해달라고 아니라 이제 좀 이렇게 도와달라. 그래서 이제 솔직히 뭐 제가 이제 오딘도 약간 오태기가 오고 그 소재도 많이 떨어지고 앞에서 한 얘기를 또 똑같이 하지만, 그래서 지금 일단은 이렇게 키우고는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 위에 상단에 보면 랭킹은 이제 육백구십이 위, 늦게 시작했으니까 당연한 결과겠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지금 법사를 이렇게 하고 있는데, 아, 그래 지금 그래서 솔직히 오딘과 리니, 리니지 W를 병행하기에는 제가 좀 많이 힘든 건 사실입니다. 근데 오딘 자체를 게임을 저 솔직히 쉽게 놓지를 못하기 때문에, 그래서 약간 저도 고민을 하고 그러면서 음, 솔직히 좀 병행을 좀 한번 해보려고 생각을 해요. 그 시기가 어떻게 되냐 하면은 지금 솔직히 제가 오딘 하시는 분들은 오딘 하시는 분들은 다 똑같은 생각이실 거예요. 아, 이거 또 창, 창모드를 어떻게, 아, 창모드로 바꿔야 되겠다. 이렇게 보면은 지금 이렇게 제가 나눠 놓겠습니다. 오딘과 리니지. 아, 제가 그래서 이 지금 이 두 게임을 같이 병행을 한번 해보려고 좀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솔직히 오딘 영상을 계속 올리고 싶은데 컨텐츠가 너무 고갈이 되고 이게 컨텐츠를 하는데 입서, 앞서서 영상을 만드는데 앞서서 지금 약간 고충이 좀 있고, 무슨 영상이라도 좀 올리고 싶은데 또 아, 뜬금없이 아무것도 이-, 상관없는 막 그냥 계속 제가 하는 러쉬 방송만 깨, 영상만 계속 올리기도 뭐 하고, 그래서 제가 지금 제 채널에다가 리니지 더블유도 하나 만들어서 지금 같이 병행을 하면서 리니지 W 영상도 좀 올리고, 월드 오딘 하시는 분들은 다 지금 솔직히 기다리시는 게 월드일 거예요. 월드. 지금 월드가 좀 나오고 거기에 대한 좀 컨텐츠도 찍고, 저는 솔직히 그게 한 이 W 오픈하기 전에 이 오딘이 그거를 발표를 할 줄 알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이게 컨텐츠나 이게 좀 흐름이 다 맞을 줄 알았는데, 어 근데 오딘이 너무 지금 솔직히 많이 루즈했어요. 너무 이게 질질 끌어요. 질질 끌으니까 저도 제 나름대로 머리에 생각을 하고 했던 게 좀 약간 많이 막 꼬이고 그러다 보니까 또 영상을 올리는데 약간 좀, 좀 벅찬 건 좀 사실입니다. 그래서 뭐 거두절미하게 뭐 그냥 딱 얘기를 한다면은 맞습니다. 그냥 일단 리니지 W도 하면서 리니지 W 영상도 같이 올리겠다. 이게 뭐 핵심이면 핵심이죠. 그 얘기를 좀 해드리려고 리니지 W 영상을 올리면서 당연히 오딘 영상도 제가 컨텐츠를 하나하나 하면서 어떻게든 찾아내면서 올리겠다. 대신에 월드가 좀 나왔으면 조, 그런 마음이 엄청나게 크다. 아, 더 이상 뭐 나올 만한 그 오딘의 지금 새롭게 뭐 영상을 만들고 그럴 그 주제, 컨텐츠가 너무 안 보여서 그래서 이렇게 답답한 마음에 영상도 한번 올려보고, 그래서 이렇게 좀 알려드리고 제가 W도 하고 있다라는 거를 좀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만약에 저가처럼 분명히 오딘을 하시면서 W를 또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거기에 대한 뭐 영상도 제가 W도 이제 조금씩 하면서 영상을 한번 만들어서 올리겠다는 거를 좀 말씀드리려고 이 영상을 좀 만들었습니다. 근데 이렇게 말이 점점 너무 길어졌죠. 아, 이게 어떻게 됐던 간에 제가 열심히 하는 모습을 좀 보여드리고 싶은데, 뭐 제가 점점 한계가 와서 <laughs> 근데 하지만 또 이게 또 이제 위기가 또 기회라고 생각하고 뭐 W 영상도 같이 올리면서 오딘도 어떻게 할 건지 좀 많이 고민 좀 하고 생각 좀 해서 좋은 영상 만들어서 올리겠습니다. 이렇게 오늘 또 여기까지 하-, 하고 인사를 한번 드리겠습니다. 약한 남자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